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십삼 년 십일월 이십육일 브이오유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들어 추워진 날씨에 학우들의 옷이 두터워지며 새로운 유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등굣길의 풍경 김선우 기자가 담아보았습니다.
우리 학교 정문, 학우들이 수업을 가기 위한 분주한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학교의 상징을 활용한 옷을 입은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학생 잠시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지금 춥지 않으십니까?
아니요, 전혀 춥지 않아요.
아, 그렇다면 이 옷은 무엇입니까?
아, 이거요? 이게 우리 학교 상징으로 만든 잠바걸랑요.
어쩌다 이런 옷을 입게 되었습니까?
요즘 우리 학교 상징으로 만든 잠바를 입고 다니는 게 유행이걸랑요.
아, 그렇다면 이런 옷은 어디서 살 수 있습니까?
음, 이게 우리 학교 청운관 지하 일 층에 있는 생활협동조합에서 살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우들에게 학교 패션은 단순한 옷차림 자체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학교 잠바를 입고 나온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어, 우선 학점을 입으면요, 의외로 지적인 멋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학교 상징이 박힌 옷을 입으니까 어, 애교심도 생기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학교 밖에서 평상복으로 입기엔 조금 껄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럽진 않으십니까?
어, 아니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입고 싶은 대로 입고요. 그리고 이렇게 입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학생은 남성분께서 스카프를 목에 두르셨는데
아, 이거요? 이게 학교 상징이 그려진 손수건인데요. 어, 이렇게 입으면 개성 있기도 하고 또 실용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멋있기도 하고요.
많은 학우들이 학교 패션을 통해 자신들의 개성과 애교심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학우들이 학교 관련 물품을 구매했다고 전해지는 생활협동조합입니다. 이곳에서 학우들은 옷 이외에도 인형이나 펜 등 다양한 물품을 구매할 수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X세대 최첨단적인 모습에 맞춰 의류 시장에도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시대적 흐름에 맞게 인터넷으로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경희대학교를 표기한 일명 학교 잠바와 본인의 소속 학과까지 표기한 일명 과잠바까지 학교 물품은 경희대학교 내에서 일종의 유행으로 자리 잡게 된 것 같습니다.
예, 김선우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참으로 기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젠 X세대의 개성이 학교의 상징을 담은 유행과 만나 새로운 바람을 선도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브이오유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